암산장 호산 11-9. 1번 털고 넣기를 2원이여 6원이여 3원이여 4원이면. 2번 털고 넣기를 4원이여 7원이여 9원이여 1원이면. 3번 털고 넣기를 7원이여 4원이여 6원이여 3원이면. 4번, 털고 넣기를, 5원이요, 3원이요, 9원이요, 7원이면. 5번, 털고 넣기를, 2원이요, 1원이요, 4원이요, 3원이면. 털고 넣기를, 3원이요, 7원이요, 6원이요, 8원이면. 7번 털고 넣기를 2원이요, 9원이요, 5원이요, 7원이면 8번 털고 넣기를 5원이요, 4원이요, 3원이요, 6원이면 9번 털고 넣기를 6원이요, 2원이요, 4원이요, 7원이면. 10번, 털고 넣기를 7원이요, 9원이요, 8원이요, 2원이면. 정답은 지도선생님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